나 내년에는 완전 밭을 심어야 되는데 꺼졌다고 골라야 한다고 하더라고.
열심히 콩을 까고 있는 신지은
그래서 내가 골라갖고 올 시간도 없어. 잊어버려 그냥 왔어.
꼬맹이 아가씨.
그러니까 내가 심고 싶을 때 못 심었다는 거야.
꼬맹아, 콩 까는 거 재밌어? 얼마큼 재밌어? 많이 재밌어? 어? 열심히 할머니 도와드려. 어이.
그래서 계속 심었는지도 없잖아, 이거는. 이렇게 심어도
있게 해줘, 있게 해줘. 할 말은 모두가 그거 뿐이야.
냉장고 넣어놨다. 조금 좀 늦게 끓으면 넣어놨다 좋더라고.
어디 봐봐.
먹으면서 조금만 딱 냉동실에서 먹어봤어.
갖고 와봐. 그거 두 개 있어요?
하는 게 맛있더라고.
알았어, 됐어, 이제. 응.
그래서 이거를 저번에 내가 한 주먹 싸다가 밥을 있잖아.
아이고.
우리 손주 딸내미가 생겼다고.
오늘은 하늘이 무척 맑아요.
안 먹는다.
간혹 이렇게 구름이 좀 끼긴 했는데, 그래도 하늘이 참 맑네.
먹고 싶어도.
아, 며칠 동안 진짜 아주 살인적인 더위. 우와. 근데 오늘은 그래도 좀 약간 선선하네. 약간. 아주 약간. 웬일로 주말마다 비가 오더니 오늘은 비는커녕
왠지 기름다 이상해서 오늘 그런 거야.
그냥 저기
아니, 어제 이게 언제? 이게 밤에. 근데 냉장고에 많이 냉면 먹고
콩국수를 시켜먹을까?
콩국수요?
그게 낫지 않을까요?
콩국수가 먹고 싶은 1인. 콩국수 좋지, 시원하게. 오늘 일도 많이 했는데, 그지?
시원한 콩국수.
막 호박도 오늘 진짜 일 많이 했는데.
이렇게 말면 딱 말려놨다가 삶아서 생선 같은 거 해먹고. 옛날에는
저기 산도 보이고
칼국수 먹었어.
구름 보십시오, 구름. 하늘 보십시오. 아, 맑어, 맑어. 얼마나 맑습니까, 하늘이.
우리 시어머니는 이거를 좋아해, 이 콩을.
진짜 시리도록 파란 하늘입니다.
그래서
눈이 시리도록.
썰어놓으면 나 또 때렸다고.
눈이 시리도록 나는 시려.
어? 눈이 시리도록 나는 싫어?
시려.
시려? 응?
아유, 또 버려놨.
많이 깠어?
또 거기다가 냅두고 와.
그래. 어디 봐봐. 보여줘봐.
푸근푸근해.
아이고, 많이 깠네. 우리 꼬맹이가. 잘했어. 할머니 갖다 드려.
나비야. 헤이, 여기 고양이들이 있어요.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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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봐. 보이시나요? 여기 고양이. 이 녀석은 좀 못생겼는데, 아까 다른 녀석, 한 녀석은 이쁘게 생겼는데, 아이, 녀석이 어디로 갔지? <laughs> 어디론가 사라진 우리의 야용이. 어? 저건 어미네. 얘가 엄마인가 봐요, 제가. 얘가 엄마고, 저기 있는 애들이 아기들인데, 다 도망갔어. 아가야, 이리 와. 나비야. 무시하네, 이것들이. 이게 잔대, 잔대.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잔대가 참 많아요, 여기. 예, 다. 이게. 예. 예. 다 이게 잔대더라고요, 잔대. 보면은, 요렇게 생긴 것도 있고, 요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게 잔대라 그러더라고요. 예. 이 철책만 보면 꼭 비무장지대 철책에 온 것 같아. 휴전선. 호박. 와, 엄청 크십니다. 더덕. 더덕. 더덕이 참 많죠. 이제 꽃이 필라고 이렇게 여기 보이죠? 꽃몽우리. 예. 더덕 꽃몽우리. 여기도 더덕. 아야.
너무 많이 줘가지고.
어? 뭐라고?
그냥 어.
어. 근데 거기 가면 안 돼.
왜요? 재밌어요?
어.
고구마
여기 보시면은
때.
아, 역광이네. 어디 갔어? 여기.
응?
이게 이제 더덕 꽃이에요, 꽃. 꽃 필라고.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보면 여기 더덕 꽃 필라고 이렇게 몽어리가 이렇게 졌죠. 네. 이게. 네.
우와. 근데 어쪽은요?
그리고 이제 오이도 여기 이렇게 열려가고. 우리는 오이 망했어.
응.
여기 오이.
오이? 어디?
여기.
어, 그러네.
오이.
쬐끄만 거네.
쬐끄만 거.
에이, 귀엽다.
귀여워?
네.
이제 좀 더, 조금 있으면 더 커지지. 여기도 오이 큰 거 있다. 조그맣게 달렸잖아. 여기도. 응?
어, 큰 거네. 이쪽도 있어.
좀 크지? 꽃 떨어지면 안 돼.